저 있는 그 피버룸에서 이제 유튜브 시작해가지고 여기 있는 PD님께서 브랜드 홍보해주겠다고 해서 영상을 찍었는데 <laughs> 소리가 안 들어갔다고. 신상 바지.
요.
앉을래? 아니 근데 네가 카메라가 좀 약간 바보같이 나오긴 한다.
아니, 제가 바보같이 생기긴 했어요.
아니, 그렇진 않은데.
그래요? 이거 찍는 게 어색해서.
아니, 다른 건 아니고 내가 어쨌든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너도 지금 유튜브를 시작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쵸.
내가 지금 같이 일하고 있는 성수동 피버 매장에서 일을 지금 하고 있고, 근데 이제 형들이 유튜브를 시작한다 그래서 촬영도 하고 편집도 하고 관리도 지금 하고 있는데 유튜브 처음 해보는 거지.
그쵸. 처음이죠. 처음이고 저는 이제 영상이나 사진도 문외한이고, 근데 또 이게 시작하는 게 할 사람 이렇게 해서 거수한 게 아니에요.
응.
우리 매장 자체도 폐쇄적이고 보여지는 그 우리 얼굴들의 <laughs> 이미지 자체가 폐쇄적이니까, 아, 우리 어떡하지? 그래도 우리 좋은 매장 냈는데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어떤 방법이 좋을까 하다가 저희 사장님들끼리 상의를 하셨겠죠? 뭐 유튜브를 해보자는 식으로. 할 줄 아는 사람도 없고 이러니까 한 얘기가 나온 거는 그래도 한 2달은 된 것 같은데
어, 맞아. 꽤 오래전에 얘기가 나왔어.
아무도 손은 안 댔었죠. 근데 뭔가 제가 느낄 때 점점 분위기가 다운된다는 게 느껴졌고 뭔가 파이팅 하는 부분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뭐든 좀 더 해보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을 거 아니야?
그쵸.
파이팅해서.
왜냐면 보여지는 이미지랑 다르게 다들 되게 좀 차분한 면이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일 큰 거는 유튜브 하는 걸 원하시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그냥 다 같이 좀 파이팅 했으면 좋겠다.
응.
근데 그게 폐쇄적인 방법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저희끼리는 막 제품도 많이 나오고 브랜드도 여러 개가 추가가 됐으니까 착샷을 찍어서 올려보자, 뭐 이렇다는 듯 인스타를 활용해보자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솔직히 그거는 어떻게 보면 또 약간 너무 각 잡고 하는 느낌이라서 짜친다고 생각이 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거든요.
응. 있었어.
그래서 영상으로 남겨보자.
나도 되게 보면서 아깝다는 생각을 많이 했거든. 예를 들면 얼마 전에 너네 막 W 팬츠 남은 재고들 막 갈아가지고 팔고 그랬었잖아. 그런 것도 그렇고 사람들도 되게 재밌는 사람들 많이 오잖아. 그 여기가 워낙 공간이 좋으니까 저번 주에도 행사를 하고 저저번 주 주말에도 행사하고 옛날에 뭐 일본 아티스트들 와가지고 너무 재밌는 행사들을 막 여기 이 넓은 공간에서
맞아.
하고 있는데 그거를 하나도 archiving 안 한다는 게 내 입장에서는 너무 아쉬웠던 건데, 형들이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되게 오랫동안 예전에 해왔잖아.
하기 싫어해요. 근데 하기 싫어하고
진절머리 나지, 몇 년이나 했는데. 근데 그래도 아깝다고 생각을 하는데 마침 형들이 그래도 유튜브 얘기가 계속 나오고 너가 적극적으로 좀 해보겠다고 해서 다행이라고 생각은 했지.
아까워요. 아까워. 제가 사실 저는 정말 운이 좋았던 건데 이런 쪽을 좋아하긴 하는데 제가 할 수 있는 분야는 없어요. 경력도 없고 나이도 너무 어렸었고 남들이 보기에는 잡일 같은 그런 거라도 해서라도 기웃기웃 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있었죠.
새로운 일을. 그치. 영상 편집을 하는 것도 처음이고 촬영도 처음이고 사실 다 처음이잖아, 너도.
처음입니다.
나는 사실 군대에 있을 때 영상 편집을 좀 했었거든.
오.
그 훈련 영상 만든다고.
오.
그래서 아예 처음은 아니야. 요번에 촬영하고 영상 편집하면서 어려웠던 점이 있었나?
제가 유튜브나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서 많이 보거든요. 근데 제가 봐도 이게 너무 좀 부끄러운 거예요.
부끄럽다.
네, 제가 찍은 거나 이렇게 편집하는 게 부끄러워서 지금 4개를 올려놨는데 올릴 때마다 심장이 너무 떨어서 아 모르겠다 이러고 올려요.
음. 아, 하긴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생각보다.
그쵸. 왜냐면 제가 하는 유튜브가 아니잖아요. 김훈과 한영수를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보는 방식으로 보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부끄럽고.
근데 그거는 이겨내야 되지 않을까? 왜냐면 너도 알겠지만 지금은 형들 팔로워들이 많이 보잖아. 근데 이제 이게 더 잘 되고 계속 지속을 하다 보면 불특정 다수들이 더 유입이 될 거야. 걔네가 보기에 형들은 진짜 이상한 사람들일 거 아니야.
그쵸. 이상하죠.
찍는 너도 그렇고 그 영상에 대해서도 익명을 가지고 악담을 하는 사람도 분명히 생길 거고, 영상 이게 뭐냐 이런 사람들도 분명히 생길 거 아니야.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나한텐 김훈과 한영수가 있다. 내가 어떻게 개발세발 찍고 편집해도 볼 사람은 보겠지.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아, 그런 식으로 이겨낸 거구나.
근데 이제 예전에 오빠들이 했던 그런 방식처럼 뭐랄까 자기의 생각이나 막 의견을 내세우는 그런 방식은 아니고 제가 생각하는 주 목적은 매장 홍보예요. 그러니까 매장에 사람이 조금 주기적으로 방문하는 좀 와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응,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도 즐기고, 그리고 요즘에는 워낙 온라인으로 쇼핑하는 분들도 많으시고 다들 바쁘게 사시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오프라인 매장에 일단 방문해 주신다는 것 자체가 감사한 일이고, 계속 영상으로라도 보면은 그 공간이나 그런 사람들에 익숙해지면은 아무래도 유대감도 생기고 그러면 조금 더 편하게 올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해.
그렇게 바보같이 나와요?
아니, 지금 못 보지, 너가.
아, 같이 찍어요, 같이. 나 어떡하지, 진짜? 성형수술 해야 되나? 아니, 그 느린 양반님 영상을 보는데 입술이 시꺼멓게 나오는 거예요.
너 지금 약간 입술 생기가 좀 없기는 해.
이거 발랐는데, 이거?
아니, 이게 보정하는 방법이 있대. 입술 색만 막 바꾸고 하더라고.
아, 그래요?
근데 해보니까 안 돼. 배울 게 많다.
아, 몰라요. 못생겼는데 어떡해, 그럼.
아, 화내지 말고.
<laughs>
<laughs> 실물이 나은데.
아이, 그런 말 넣지 마세요.
근데 영상 <laughs> 진짜 좀 약간 바보같이 나오긴 한다.
아유.
타투가 저렇게 많은데도 약간 바보 같네.
<laughs>
너가 올린 영상들 지금 4개? 3개, 4개?
4개 있습니다.
다 봤는데 너는 거의 목소리만 나오더라. 신경이 많이 쓰여? 노출이 되는 게. 근데
그러니까 만약에 찍어서 그게 쓸만한 내용이면 모르겠는데 아마 오빠도 편집하실 때 알겠지만 제가 말을 좀 이렇게 매끄럽고 쓸만한 내용이 많이 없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물어보는 것도 나는 되게 당당하게 물어봤다고 생각하는데 막상 내가 찍은 걸 들어보면은 뭔가 쭈글쭈글하게 말하고 그래서 막 안 써요. 잘라요. 목소리도 많이 잘라요. 그래서 살짝 감자 출신이라 그런지 티가 나나 봐요.
강원도? 근데 지금은 말 잘하는데? 아니면 너가 혹시 촬영을 할 때 어쨌든 카메라를 계속 신경을 써야 되니까 신경이 분산돼가지고 말할 때 좀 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최대한 재밌는 것만 해서 1분 내로 <laughs> 해주세요.
아, 이거?
많이 쓰지 마세요. 같이 찍어요, 오빠. 오빠 바지 좀 설명해주세요. 제가 카메라 들고 있을게요.
나? 뭐 나는 하면 좋지. 저기 피버룸 채널에도 가끔 노출 좀 해줘. 많이 바라는 건 아닌데.
아, 그럼요. 결론적으로 제가 그 촬영 편집 못하지만 해서 좋은 거는 다들 약간 그래도 다시 생기가 돌고 파이팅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들어요. 그래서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어쨌든 나도 여기에 일원으로서 잡일 말고 내가 할 수 있는 뭔가가 있다는 게 굉장히 저한테 큰 거예요. 약간 떳떳하잖아요.
너가 많이 원해왔지, 그리고.
그러니까 내가 뭐 생산을 하는 것도 아니요. 사진을 작 찍는 것도 아니요. 그렇다고 내가 디자인을 해, 내가 뭘 해, 뭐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런 거라도 할 수 있음에 감사하다 라는 생각입니다.
아, 굉장히 좋은 마인드네. 아니, 근데 내가 솔직히 객관적으로 너의 영상을 주제넘게 그래도 시청자로서 평가할 수는 있잖아.
아, 그럼요.
나는 사실 대학교 때 전공이 영상이긴 했어.
뭐야? 진짜요?
디자인 영상이 합쳐 있는 과였어.
어.
그래서 실제로 내 동기들은, 그래서 나는 사실 전공 수업에 영상 관련된 내용들이 좀 있었어. 내가 그림을 그릴 때도 그렇고 영상을 찍을 때도 그게 계속 머릿속에 있다 보니까 약간 정형화되고 틀에 박힌 느낌이 계속 들거든?
응.
근데 네 영상도 사실 색다른 게 많이 보이는 거야. 구도라든지 편집이라든지. 그래서 나는 되게 신선하다고.
초봄이 낭낭한. 오빠가 그냥 여기 세워놓고 같이 하실래요?
그래, 그래.
아, 오빠 영상을 했구나.
뭐 한 건 없어, 학교에서. 근데 나는 그림 그리는 것만 좋아했어, 학교 다닐 때. 아니면 네가 들고 신상 한 번만 찍어줘.
아, 오케이.
<laughs>
이제 잡담 여기까지. 편집하기 힘들겠다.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시죠.
마지막으로 저희 매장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매장 와주세요가 끝이야?
매장 와주시고.
어.
아, 몰라요. <laughs>